아유, 얌전아. 얌전히 나왔어? 아이, 착해, 우리 얌전히. 얌전아. 야옹. 아유, 우리 얌전히. 옛날처럼 마중 나서 발라당도 한번 해봐. 아이, 새끼, 아이, 새끼, 발라당 할 거야? 얼른 해봐. 아유, 우리 얌전히. 발라당 안 해? 아이, 저런 세상에. 가자. 음, 얌전히 밥 줄게. 아이, 메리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얌전히 밥 좀 주고. 어. 얌전이가 먹고 있습니다. 닭은 새벽을 알립니다. 많이 먹어라, 얌전아. 저는 메리를 데리고 산책 갔다 오겠습니다. 멀로랑 새끼 두 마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희망이랑 똑순이. 멀로가 새끼 두 마리를 데리고 있습니다. 희망이, 똑순이. 세 마리, 고등어 고양이 세 마리가 있습니다. 어제 내려와서 난장판을 켜놨는데, 아유, 예뻐라. 야, 들어가서 밥 줄게. 좀 기다려라, 얘들아. 음, 아유, 멀로가 새끼들을 두 마리를 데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기에 똘똘이랑 금쪽이는 안 보입니다. 지금 저 네로한테 쫓겨났던 새치미가 보입니다. 어제 네로한테 혼나갖고 쫓겨났었어요. 녀석 이렇게 힘이 없나? 네로가 정말 대장고양이라 만만치 않은 녀석이죠. 걔한테 쫓겨났었습니다. 어이, 우리 가엾은 새치미. 음, 가겠습니다. 저쪽으로. 아유, 귀여워라. 지금 멀로 옆에 희망이랑 똑순이가 있습니다. 음, 야, 멀로야. 얘네들 말고 금쪽이랑 똘똘이는 어딨냐? 어? 어이, 착해, 우리 멀로. 음, 그 엄마 옆에 그냥 착 붙어있네.
네로 때문에 다들 놀라 많이 줬었는데 그걸 다 먹었네요. 물도 다 먹고 바람이 불어갖고 막 날아다니고 흙먼지가 들어오고. 아, 참. 여기에 새치미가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있는 걸 놨는데도 지금 새치미만 와서 먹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저쪽에 세 마리 몰로랑 희망이 똑순이가 있는데 술감 형제도 없고. 네. 아, 저기 똘똘. 아, 똘똘이가 저기 숨어 있었네. 저기 오네. 몰로도 오고. 새끼들 올 차례입니다. 지금 몰로랑 새치미가 있습니다. 새끼들이 저 원두막에서 내려왔는데 내가 지금 똘똘이도 봤습니다. 거기서. 음. 어. 아, 원두막에서 나무 타고 노네요, 지금. 네? 누구야, 저기? 똘똘이가 저기 있습니다. 똘똘이가 있고, 안 보인다고 했더니 똘똘이가 저 위에 있네요. 올라가는 놈은 누구야? 어, 지금 똑순이, 뭐, 희망이 다 있네. 타잔놀이라네. <laughs> 지금 얘는 희망이랑 똑, 똘똘이 같고 위에 있는 애가 똑순이 같은데 금쪽이는 어디 갔지? 똘똘이는 잘 배지도 않습니다. 금쪽이는 앨리스랑 같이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밥도 안 먹고 타잔놀이 하고 있습니다. 얘가 똑순이 같고 좀 요 밑에 똘똘이랑 희망이가 있습니다. 음, 녀석들 밥도 안 먹고 타잔놀이 하는 거야 너희들? 아이 자식들. 이 똑순이가 내려옵니다. 음. 거기 있는데 아, 예뻐라. 냐옹. 냐옹이다 얘들아. 아이고 예뻐라. 얘네들이 많이 놀랬어요. 어제 네로 때문에. 이건 내가 혹시 새끼들한테 위해를 가할까 봐 내가 어제 네로를 쫓아버렸어요. 그저기가 안 보인다 앨리스가. 여기는 새침이, 멀로, 앨리스, 줄까미가 있고, 저쪽 천막에는 깜깜이가 있고, 원두막에는 똘똘이, 희망이, 똑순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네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똑순이, 희망이, 똘똘이 세 마리 있습니다. 갈게. 아유, 나나가 마중 나오네. 아유, 발라당대. 이야, 뭐야. 나나 똥구멍이 또 들어오진 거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닌가? 음. 발라당했어? 아, 착하다. 고식이나. 어제는 나나가 없고 고식이가 있더니 오늘은 나나가 있네. 응? 아이, 착하다. 오늘 날씨가 많이 따뜻해요. 뭐 얼음은 얼었지만. 음. 그랬어? 아유, 고식이도 오네. 고식이도. 어우, 고식이도 야옹길이네. 응? 아유, 우리 나나 발라당. 아이고, 고식이도 발라당. <laughs> 자식이 어제 이렇게 능청을 떠네. 두 새끼가 다 발라당이네. <laughs> 두 놈이 다 발라당입니다. 와, 어, 나나는 아주 격렬하게 하는데 고식이는 발라당 한 번 하고 내 눈치 보고 <laughs> 발라당 한 번 하고 내 눈치 보고 그래. 아유, 나나도 똥구멍이 또 저, 저러네. 저 어떡해. 약을 더 먹여야 되나 어떻게 되나. 응? 고식이가 웁니다. 응?
나나가 또 개들 있는 데서 그 짬밥을 먹었나 본데, 아, 또 설사를 조금씩 하네. 그걸 먹지 말아야 되는데 고양이 설사하는 거 보고 그걸 자꾸 갖다 먹이는 사람들은 뭐야. 여기 주인은 지금 큰 수술 받아갖고 입원해 있고 뭐 삼기라나 그렇대요. 마, 많이 안타까운 일인데 그 부인이랑 딸이 이렇게 나와서 돌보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농사가 이게 여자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 많이들 먹어라. 어. 갈게.
물도 먹어가면서 먹어. 목맨다. 어, 새봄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누가 안 뺏어 먹으니까. 아, 착하다, 우리 새봄이. 천천히 먹어. 아이, 착해. 물도 먹어가면서 먹어. 덕컴아! 냐옹! 너 거기서 뭐하냐? 어, 덕컴아! 거기 누구 또 있어? 기다려, 갈게. 지금 저기 덕컴이가 있는데 흥식이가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흥식이도 저, 저 안에 있습니다. 흥식이, 덕컴이. 흥식아, 덕컴아. 덕컴이 저놈이 순놈인가? 흥식이는 여자가 확실한데. 아까 저쪽 고등어 냥이도 한 마리 있었는데. 아, 덕컴이 저놈이 사내구나. 저놈이 사내놈이야. 응? 저 새끼가 순놈인데 보니까. 응? 흥식이는 여자고 이 덕컴이가 사내놈이네. 컴컴입니다. 컴컴아, 많이 먹어. 아이, 착해. 그냥 내가 지나가니까 그냥 발라당 누워갖고 야옹길이고 나 여기 있다고 막 그냥 계속 그러네. 밥 달라고. 이 컴컴이는 많이 먹나? 컴컴이는 쟤는 중성화했는데. 음.
닭가슴살 식기 전에 먹어라, 컴컴아. 아이, 착하다. 수여, 수염이가 양지 쪽에 앉아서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염아, 오래 기다렸어? 빨랑 가서 밥 줄게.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아이, 착하다, 우리 수염이. 야옹이야? <laughs> 아유, 우리 담순이, 아이, 착해. 알아서 많이 먹어, 담순아. 어이, 착해, 우리 담순이. 도망가지도 않고, 이제 담순이는 그냥 너가 바깥으로 나오면 내가 편하게 해줄 텐데 바깥에 안 나오니까 어쩔 수가 없어. 갈게, 담순아. 많이 먹어라. <laughs> 여기 잘못 바, 발라다가면 일로 굴러 떨어져. 언덕이라. <laughs> 야, 인마, 여기서 발라다가면 굴러가. <laughs> 어? <laughs> 알았지? 언덕에서 발라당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가자. 올라와. <laughs> 먼지 구덩이서. 아유, 이 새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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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아유, 정말. 아주 그냥 발라당 못해서 죽은 귀신이 붙었구만. 얘랑 새범이랑 한번 시합을 시켜야 되는데 말이야. 응? 우리 방울이랑 새범이랑 발라당 시합을 한번 시켜야 되는데, 그지? <laughs> 아이, 착해. 밥 먹어, 이리 와.